피비 전 상태가.
목욕탕에서 그러고 다니면 그것도
<laughs>
피비가 아니고 에프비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상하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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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죄송합니다.
피, 피비.
아.
풀바를 또 피로 했어.
예, 예.
야, 풀을 한국어로 인식한 거야.
급한 마음에.
풀은 당기다잖아. 예.
<laughs> 자, 여러분 소통의 아이콘입니다.
그래도
네.
예, 소통을 집대성하신.
네, 어쨌든 알아들었잖아요.
네, 구월 십일 목요일입니다. 사 위에 오랜만에 잡혔어요. 조영남
네.
어.
활동 재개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어.
조영남 씨 사실은 이제 그 대작 논란이 있었죠.
음.
네.
네.
그림을 대신 그렸다라고 하면서 이제 혐의는 당신의 혐의는 사기였어요.
어.
음.
음.
사기였고 검찰 역시 사기 혐의 적용하고 재판에 넘겼고 일 심에 유죄가 나왔습니다.
음.
실제로 징역 십 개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는데 이, 이심에서 이게 더 어, 뒤집어졌습니다.
음. 네.
음.
무죄. 그리고 대법원까지 향했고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무죄를 확정을 했죠.
그렇구나.
음.
재판부에서 뭐라고 했냐면 제삼자의 보조를 받아 완성된 것인지 여부는 구매자에게 필요한 정보라고 보기 어렵다
음, 그렇구나.
어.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진짜로 이렇게 대, 좀 이렇게 대,
대작.
음.
대가들 중에서 마치 유명한 만화가가 어시스트를
아, 예.
네.
두듯이 네, 문하생들이 약간 그런 밑그림 보조를 하고
문화생들.
네.
본인이 거기 터치를 해서 이렇게 내놓는 식으로 그림을 그린 사람 많은 건가요?
많아요.
난 많을 것 같아.
많 실제로 많고요.
아.
논문이나 음악들도 그런 경우 되게 많잖아요.
음. 음.
음악도요?
아, 음악도 많죠.
음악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그냥 리듬 몇 개 해놓고 나머지 작업을 다 그냥 본인들이 데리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음악 많죠. 예. 맞아요, 맞아요.
음.
해서 저작권료는 띡 했는데 적당하게 약간 쉐어해주고 요런 거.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워낙 많아요. 이제 문화계나 예술계 쪽에 굉장히 만연해 있는데 이게 뭐 요즘의 모습만은 아니고 과거에도 그랬다 그러더라고.
음.
근데 응.
오히려 예전이 더 심하지 않았을까요? 어.
음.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인정이 되려면 본인 스스로 일어난 과정은 있어야 돼.
그렇지.
음.
많은 대중들에게 저 사람은 그래 맞아. 정말 이 분야에 있어서만큼 저 사람 최고야 라고 인정해주고 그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는
음.
그렇게 다 된 다음에 뭐 그러면 나중에 이런 일이 벌어지더라도 사람들한테 비판을 받을지언정 어쨌든 그 과정은 있었으니까.
음. 음. 네.
근데 그것도 없이 처음부터 그런 케이스들도 있잖아요.
네.
그냥 본인은 이름만 딱 걸고
네.
음.
근데 나중에 사실 다른 작업은 다 모든 다른 사람들이
음.
음, 맞아요.
하는 경우인데
그러니까 조영남 씨 같은 경우도 연예인으로 이름을 쌓았지 예술인으로 이름을 쌓지는 않았잖아.
음.
근데 그거를 해가지고 나는 사람을 써서 했잖아.
음.
그러면 다른 분야에서 뭐 사업을 해도 돈 많이 버는 사람도 돈만 써가지고 사람들 고용해서 내가 예술가요 이렇게 하면 누구나 예술가가 될 수 있는 거
음. 음.
난 그거는 사실 일정 부분 진짜 큰 사기라고 생각하는데
아닙니까? 음.
음.
뭐 법원의 판단이 이렇다니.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전히 논란이 있고 여론 좋지 않습니다.
음.
네.
음.
실제로 실제로 여론 좋지 않고 구매자들은 아마 조영남 씨가 이제 화백으로 변신을 해서 거기에 대한 가치를 부여해서 산, 샀던 것이고, 중요한 거는 예술품 살 때 그 사람들이 순수한 의도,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순수한 의도는 정말 그 그림이 좋아서라고 사신 분들도 있겠지만 조영남이 그린 그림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재테크
어.
테크하죠.
어.
음.
이런 느낌도 있었을 거예요. 이걸 가져왔다가 또 다른 가격에
어.
음.
판매를 하겠다라고
팔고 경매하고
어.
생각하신 분들은 사기로 생각할 수가 더
있지.
어.
크게 와닿을 수가
그쵸,
음.
있죠.
그쵸.
이게 알려졌을 경우에는 이 그림의 가치가 분명히 떨어질 테니까.
맞아.
그렇죠.
음.
아마 그런 부분까지 고려를 했을 텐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대법원에서는 무죄를 판결했고 조영남 씨는 이제 공개적으로 앞으로 조수 공모해서 열 명 가까이 뽑을 것이다.
음. 어.
아, 예.
음.
네. 그리고 아, 음.
근데 문제가 됐던 게 그 원래 해주던 조수한테 그 굉장히 돈도 제대로 안 주고
짜게
음.
임금도 제대로 안 주고 굉장히 홀대했단 말이야, 홀대.
박하게 대했죠. 네.
아.
그렇지 않았으면 이런 게 불거지지 않았겠죠?
음, 그러니까
그랬겠죠.
어.
만약에 그렇게 할 거면 처우라도 좀 제대로 해주든가.
그래.
음, 그것도 아니었으니까.
음.
제가 옛날에 그 이 갤러리아 백화점, 강남의 갤러리아 백화점에 갔다가 이 조영남 씨를 본 적이 있어요.
어, 예.
음.
오.
근데 그 딱 특유의 그 스타일 그대로 야상에다가 야상 많이 입으시잖아.
아.
맞아요.
야상에다가 허름한 야상에다가 바로 그 옆에 그 집이시거든.
응.
그 거기다가 이제 잠자리 같은 안경 약간 색깔 들어간 거 그거
큰 안경.
음.
딱 쓰시고 되게 젊은 여자랑 왔더라고.
음.
그래서 명품 쇼핑을 하는데 여자는 고르기만 해.
어. 어.
아, 바로 그냥 계산만 해주시더라고.
쭉 사 그냥 사주는 거구나.
어.
아, 나는 이분은 방송 나오면 진짜 정말 보기 너무 불편할 정도의 무례함이 너무 많이 나와서
응. 음.
아.
이 요즘 방송 분위기랑은 진짜
안
안 맞아요.
안 맞는
맞지.
안 맞아요.
분인 것 같아.
요즘 같으면 절대 안 되죠.
힘들 거예요.
예.
어.
과, 언제나 과해.
사실 조영남 씨는 노래할 때도 너무 마음대로 부르셔 가지고 자기
어.
본인 그게 없어요.
노래도 항상 바뀌잖아요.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 이분은 본인 음악보다는 다 번안곡으로 히트가
<laughs> 늘 애드리브야.
어, 맞아.
된 케이스잖아요.
맞아요.
다른 사람 노래를 부르고. 화개장터 말고 아주 옛날로 돌아가야 되니까.
아.
어.
그쵸. 예.
그 예전에 열린음악회에 나오셔가지고 약간 군복 비슷하게 옷 입고 와가지고 화개장터 부르다가 한 일 절 다 안 끝났어요.
어.
음.
반 끝나다가 피아노 치는 분한테 악수하더라고.
그래.
어.
여기 박수, 악수, 박수 들어.
막 하고 노래 안 불러.
그 사회자 당황한 게 나갔어.
응.
그리고 우리 엄마한테 물어봤어요. 엄마랑 같이 보고 있어. 왜 그러냐니까 조영남 원래 저런다고.
그래.
<laughs>
캐릭터 구축을 잘했어.
맞아.
어.
그러니까 열린 음악회고 나발이고 없어.
그럼 사람들이
부르다가 쉬고 싶은 건 쉬어.
내 맘대로, 내 맘대로.
그냥 그러려니 조영남이니까.
그
맞아요.
어.
어, 어디 생방에서 그 진행자였는데 자기 의상을 입고 나갔나 봐. 근데 이렇게 주머니에 손을 넣었는데 어저께 먹다가 주머니에 넣어놓은 오징어가 있더래. 그 생방 중에 그 오징어를 꺼내서 먹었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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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laughs>
그래서 잘린 적이 한 번 있다 그러더라고.
진짜 야.
그러니까 지-, 진짜 자유로운 영혼이긴 한데 어, 이 보통 사람들은 받아들이기 힘들 정도로 자유로우신 분이지.
극혐. 진짜 뭐지? 오, 대단하다. 예.
와, 대단하다.
예.
그 조영남만 할 수 있는 거고 예전에 그 그런 거 있었잖아요.
<laughs>
박정희 시대 때 노래 불러달라고 했는데 엉뚱한 노래 불러가지고
음.
음.
잡혀갔었잖아요.
아, 그렇구나.
아 그래요?
어,
어.
박정희 일 년 만에 한 번씩 뭐 육군 어디 부대로 온대요.
네.
어.
음.
근데 그 노래 <laughs> 부르란 노래 안 부르고 그 부르란 노래가 기억이 안 나서 딴 노래를 불렀는데
어.
어.
그 노래 가사 중에 일 년에 한 번씩 찾아온다 뭐 이 각설 뭐 이런 느낌이 있었다는 거야.
어. 어.
약간 그럼 일부러 좀 먹이려고 그렇게 불렀나?
아니야. 그래서 그 불러가지고 다음날 바로 끌려갔어요.
예.
어.
그래서 그때는 이제 남영동 이런 데 끌려갔겠죠.
그 코롱탕
어.
어머머.
안경 빼서 한번 부수고 그랬다
예.
어.
설렁탕 받고 한번 했겠지.
그래서 이제 친구 주변 친구들이 증언한 거죠. 걔는 바보라.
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자 그런 거 아예 못한다.
아.
그래서
그냥 한 거다.
어.
그래서 그때 강제 입대를 했답니다. 그
음.
아.
실제 조영남 씨가 방송에 나와서 얘기했던 거예요.
음.
아.
그 이름 기억 황, 횡성예탄가 뭐 이런 노래가 있어요.
그렇구나.
어.
뭐 그런 노래를 잘못 불러가지고
참 서울대가 의외의 인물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예전 그러니까 뭐 원래 그랬던 분위기 때문에 예.
응. 네. 알겠습니다. 조영남 씨. 자, 하-, 하나만 더 할까요? 키워드?
예, 하나 더 하면 이 설리 씨 논란이 잠깐 있었어요.
음, 음, 네.
음.
엠비씨 다큐멘터리인데 에, 이, 이게 이제 엠비씨 다큐플렉스가 이제 설리 씨에 대한 내용, 설리가 왜 불편하셨나요?라는 이제
아, 그거 되게 불편했다며.
음.
제작을 했었는데
음.
음.
여기에 대해서 논란이 있었습니다. 이 제가 지금 가져온 기사는 여성 기자가 작성한 기사인데
어.
네.
자신도 너무 불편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
음.
여기서 어떤 것이 특별히 불편했냐? 어머니의 인터뷰가 나왔는데 어머니의 인터뷰에서 설리 씨가 이제 최자를 만나면서 많이 바뀌었고 나이 차이도 많이 나는데 반대를 했었는데 반대를 뚫고 계속 만났고
인터뷰. 응. 음.
음.
또 그때부터 설리 씨가 경제적 독립을 해서 아예 어머니랑은 거의 교류가 단절되다시피 했었다.
어. 음.
음.
이런 식으로 또 얘기를 했었고 이 부분을만 보면 사람들이 어 뭐야 최자 때문에 설리가 이상하게 바뀌었어?
음.
음.
이건 설리 씨한테도 모욕이고 최자 씨한테도 모욕인
당연하지.
음.
그게
거예요.
그치.
뭐야.
왜 이런 식으로 방송을 편집했냐라고 하는 것과 동시에 최자 씨와 찍었었던 그 스티커 사진, 커플 사진을 보냈어요, 방송에.
어.
그걸 왜 방송에 내보내?
아.
또 최자 씨가 아, 설리 씨가 에스엔에스 악플로 힘들었다고 했는데 그 악플을 캡처해서 방송에 또 내보냈어.
다 띄웠어요.
아.
아.
그 이후에 이 방송한 다음에 또 최자 인스타 난리 났어요.
어 완전 대테러 당했다는 거예요.
테러 당했고 아니 왜 설리 씨가 받았던 그 아, 가슴 아픈 악플을 왜 다시 보여주냐고.
음.
아, 너무 이상한.
그래서 이 방송은 도대체 누구를 위한 방송이었나.
그렇지.
어.
아.
그러니까 설리 씨의 죽음을 되돌아보면서 우리가 악플 자제해야 된다라는 방송이었다면 악플도 내보내지 말고 만약에 사람이 받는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걸 얘기했을 텐데
어. 어.
음.
이거는 최, 설리 씨가 아파했던 걸 복귀하는 것밖에 안 됐어요.
아.
음.
복귀하고 마치 언뜻 보면 최자를 타겟팅하는 것처럼 보여요.
어.
진짜로.
아니 진짜로 그 저격하려고 만든 의도가 있지 않았을까요?
어, 그런 느낌이 들 정도야.
음 이 정도면.
음.
음.
그래서 이게 전혀 최자 그 설리 씨를 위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방송평들이 주를 이뤘어요.
음. 아니 그 충분히 다큐멘터리니까 편집을 다 하, 하는 방송이잖아요.
음.
걸러낼 수 있는 내용인데.
그쵸.
아, 어머니야 자녀를 잃었으니 그 얼마나 억울하고 가, 뭐 이런저런 얘기 다 하실 수 있지
그래.
그쵸.
솔직히.
음.
그게 다 옳은 얘기는 아니잖아.
음.
그렇죠.
이해는 되지만 걸러내줘야 되거든.
예. 그럼
그 어머니도 사실 의도치 않게 욕을 먹으실 거 아니야 또.
음.
있죠.
응.
라이브도 아닌데 녹화방.
그러니까.
그럼 이거는 누군가의 의도가 있었다는 거 아니야. 이건 이렇게 내 방향 이 방향이다 생각하고 내보낸 건데
음.
음.
문제가 좀 있죠.
음.
특별히 좀 가슴 아파하셨던 분들, 특히 설리 씨를 좋아했었던 팬분들이 가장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았다
음.
음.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좀 안타까웠고 돌아가신 분에 대한 다큐를 만들 때는 정말 조금 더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그리고 아직은 설리 씨가 돌아가신 지가 어, 얼마나
간지 얼마나 됐다고.
음.
됐다고. 나는 그거 기획 의도 자체도 나는 처음에 그 얘기 들었을 때부터 벌써?
음, 음,
음.
그래.
아직 사람들이 받아들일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쵸.
예, 참 어이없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자, 그러면 마무리 하나요 여기서?
네, 하나만 더 할까요?
네.
구월 십삼일 일요일.
좀 밝은 걸로 마무리합시다 그러면.
네, 구월 십삼일 일요일입니다.
네.
우리 캡틴 아메리카 크리스 에반스가 에, 자랑하고 싶었던 건가 뭔지
네. 아.
네.
어.
모르겠습니다.
네, 그렇죠.
에, 아, 피니스 노출이 있었어요.
네, 본인의 심볼을
아 진짜?
아.
예.
에, 예, 빗삭이라고 했지만
허?
음.
오백구십만 명이 이 팔로우가 있습니다.
잘못 누른 거지, 그러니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이제 가족들과 인스타그램 스토리인데요.
음.
자신들과 이제 가족들과 게임을 즐기는 영상을 올렸는데 그 직접 찍은 영상이 끝나자마자 자신의 휴대전화에 저장된 사진
응. 응.
아.
일부가 의도치 않게 공개가 됐고 이 중 하나가 남성의 성기를 찍은 사진이었는데 그것이 아마 크리스 에반스의 중요 부위일 것이다
응. 응. 어.
음.
라고 기사가 쏟아졌고 네, 캡틴
맞는 것 같아요.
어.
아메리카는 여기에 대해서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아, 실수로 이제 근데
그치.
올린 거군요.
본인 성기 사진을 본인이 찍어 놓는 경우도 이, 있을 수 있지?
저 친구 중에 하나 그런 애 있어요.
어, 놀랐어요.
어.
저 있다고 얘기하는 줄 알고 <laughs> 깜짝
어.
아, 저요, 절대, 절대.
놀랐어요.
저는 제, 저를 직접 찍은 적이 태어나서 단 한 번도 없습니다.
<laughs> 어.
어?
셀카도 한 장 찍어본 적 없어요.
어.
진짜로?
어.
너무 싫어요. 나 미, 못하겠어, 절대.
아. <gasps>
내가 카메라 앞에서는 직업을 갖고 있지만 단 한 번도 셀카를 찍어본 적 없습니다.
어.
어.
그게 신기하다고 그래서 최근에 다른 라디오 방송 나가서 꼭 한번 해보시라고 그러면서 일부러 이벤트 마냥 한 적은 있지만 제가 자의로 한 번도 거울에 비친 나도 찍어본 적 없습니다.
어. 어.
어.
오.
어, 왜, 왜 그래요?
나 못하겠어. 어, 그걸 왜 내가 나를 찍지? 이런 아, 느낌이라서.
그 왜 나만 찍, 평생을 나만 찍고 있는 장효윤 씨 입장에서는 이해를 전혀 못하겠네. <laughs>
<laughs> 야, 신기하다. 그럼
인생의 대부분을 자기 사진 찍는데 보내시는 분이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어.
예.
와, 그럼 어플도 없겠네요.
당연히 없죠.
<laughs> 어.
전혀 없어요. 예.
<laughs>
야.
두 사람이 공존하고 있어요.
어, 어.
예.
사회는 정말 다양한
아.
그럼.
겁니다.
야,
음.
어,
신기하다.
근데 그 제 친구 중에 한 친구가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신기하다.
자기 거를
자기 거를?
이거 봐라?
어
이러면서.
왜?
왜지?
어,
근데
아.
개새끼.
진짜 대단하더라고.
응.
아
어.
키가,
대단해서.
자기 거 아닌 거 아니에요?
키가 백구십삼이에요. 근데
음.
아.
걔는 키랑 비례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보통 키 크면 안 큰데?
야,
근데 그게 진짜 다들 속설이잖아요.
어.
네.
근데 걔는 이거 진짜 너야? 그랬더니 맞다고. 씨발 미쳤네. 내가 그랬는데 진짜
어.
아, 진짜?
깜짝 놀라서. 어, 이거는 동양인의 어떤 그런 그게 아니더라고.
아.
그래서 너 그래서 이거 찍어놓냐 그랬더니만 음 그래갖고 딱 두 장 있대.
어.
예. 그래서 전후 이렇게 갖고 있더라고.
어, 신기하다.
아.
네. <laughs> 너무 좋아하는데.
야.
정말 하승진 씨 궁금하네요.
어, 어.
아, 제가 예전에 뭐 그 아주 유명한 여러 그 좀 투기 선수 중에 하나를 어렸을 때 사우나에서 본 적이 있어요.
음. 어.
어.
투기 격투기 선수?
투기입니다.
아, 예.
어.
격투기는 아닙니다.
아 투기.
네.
투기 종목인데 저는 프링글스 통인 줄 알았습니다.
어. 어.
어.
오.
아.
한국 사람인데?
한국 사람이에요.
피비 전 상태가.
네. 왜냐면 거기 목욕탕에서 그러고 다니면 그것도
어. <laughs>
피비가 아니고 에프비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상하잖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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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피,
죄송합니다.
아.
피비.
풀바를 또 P로 했어.
예, 예.
야, <laughs> 풀을 한국어로 인식한 거야.
급한 마음에.
풀은 당기다잖아. 예.
<laughs> 자, 여러분 소통의 아이콘입니다.
쟤도
예, 소통을 집대성하신.
네, 어쨌든 알아들었잖아요?
그렇지.
네.
알면 역지사지 된 거죠.
네, 네네네.
예.
네네네.
나는 뭔가 그래서 피비라 그래서
나도 피비가
파리바게뜨인가.
어.
예.
나 일부러 못 물어보고 있었잖아 또.
아, 왜냐면 그런 쪽은 내가 빨리 알아듣긴 하니까.
그치.
아, 그죠.
어,
예, 예.
어.
나 피비라 그래서 파리바게뜨 바게트 빵을 얘기하는 건가.
아, 바게트빵.
뭐 순간적으로 별 생각을 다 했네.
어.
쟤도 이미지가 좀 그래서 그렇지 허당이야.
<laughs>
어.
저희 고등학교 때 이제 영어를 전혀 모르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근데 제가 놀렸던 건 아니고 같은 반 이제 애들이 막 놀리기 시작한 거예요. 놀리기 시작하면서 어 마더 이렇게 써놨어요.
음.
칠판에다가. 이게 고일 때예요.
응.
고일 때 마더 썼는데 얘가 그걸 못 읽는 거예요.
음, 음.
음.
어.
그래갖고 애들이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좀 그런데 야 이거 마더잖아 마더 엄마한테 아 맞다 엄마 엄마 맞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애들이 그 다음에 피아노를 썼어요.
음.
어.
그런 다음에 너 이건 뭐야 했더니 아 그건 알지 파더잖아 파더 이러는 거예요.
아, 그냥 엄마 다음에 아빠라고 쓸 거라고 생각하고 그랬구나.
아, 어, 어 그래서 애들이 야 이거 피아노잖아 그랬을 때 아 같은 피라서 헷갈렸어.
아, 아, F인데.
<laughs>
어, 근데 음, 너무 좀 창피했겠다, 그 친구.
아. 네. 야, 피아노를 손문선 취급해버리네요. <laughs> 그러니까 그거구나.
아, 이게 여기 동일시가 된 거군요.
어, 동급 취급을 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게 생각나가지고.
풀발과 피아노. 예.
어. 잠깐 실수하니까 바로 프레임 씌워버립니다. 동급으로.
같이 같은 무리로.
어.
싹.
아, 같은 무리.
네.
음.
어쨌든 이 어벤져스의 동료인 마크 러팔로
음.
어.
헐크는 자신의 트위터에 친구 트럼프가 백악관에 있는 동안 너 스스로에게 부끄러운 일은 없어. 희망이 있단다라고
<laughs>
어.
<laughs> 놀려서 사람들이 훨씬 더 재밌어했다는
어.
아.
어.
이야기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얼마 전에 유명한 아 누구지? 드레이크였나? 아니면 카니에 웨스트였나?
음.
흑인 알앤비 가수 하나가 어떤 자켓 같은 멋있는 화보를 찍었는데
네.
음.
너무 실루엣이 티가 나는 거예요.
어.
진짜 어마어마한 게.
음.
어.
그래서 그게 좀 그렇다고 그러니까 본인이 거기에다가 큰 핫도그 애니메이션을 딱 갖다 붙여놓고 그게 오히려 더 커 보여.
어. 어.
아, 그 누구지? 아, 그랬던 적이 있었는데 예.
음.
이것도 생각이 나네요.
음.
아.
알겠습니다. 오창석이 이제 팬티 모델이 되려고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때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음. 실루엣이 나오나.
아, 그러면 이제 에프비 시켜놓고 찍어야겠네요. <laughs> 방향 지시등처럼 이렇게 오른쪽은 오른쪽, 왼쪽은 왼쪽.
어, 어.
그래, 항상 뭐든 간에 좌지우지 되면 안 되니까.
그렇죠.
예.
예, 어떤 분이 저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박진영 씨 비닐바지 입고 한번 찍었으면 좋겠다.
아하!
어.
그 날 떠나지 마 그때 그 예.
와일드바드 측에서 허락한다면, 예, 와일드바드 측에서 허락을 한다면 비닐바지 구해서 한번 그것도 컨셉 사진으로 찍어보겠습니다.
<laughs>
음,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근데 걔는 크리스 에반스는 얼굴도 잘생겼는데, 아, 그것도
에.
아 그래요?
잘생겼.
에.
찾을 수가 없네.
<laughs>
궁금하네요.
예.
아.
음.
아,
그 여자분들도 내가 제일 예쁠 때, 제일 젊고 예쁠 때 모습을 남겨놓기 위해서 일부러 누드나 세미 누드 찍으시는 분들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음. 바디 프로필.
있잖아.
네, 바디
어.
네.
프로필인데 좀 맞아요.
그러니까 아예 누드를 찍으시는 분도 있더라고.
어.
그러니까 내 모습을 이렇게 그대로 간직하고 싶어서.
젊고 좀 이렇게 건강했을 때.
어, 다시
예.
음.
돌아오지 않으니까.
그치.
그쵸.
그런 경우 있죠.
그렇게 찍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이거 만들어야 되니까 몸을 일단.
응. 음.
그렇죠.
포기했죠.
이미 늦기도 했고. <laughs>
아, 근데 문선이
<laughs> 그쵸.
응.
누나는 운동을 많이 해서
어.
음.
뭐라고 해야 되죠? 탄탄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다 본인이 얘기했잖아요.
되게 쉐입가 예.
아 네네. 근데 그래도 이십 대 같진 않죠.
음.
음.
어.
아니 이십 대 때는 그렇게 뭐 운동 많이 안 했을 거 아니야.
어 저는 스물여덟 살 때부터 했죠.
와.
그래서
그전에는 오로지 뭐 운동을 안 했던 거네요.
음.
운동을 아예 운동을 아예 모르다가 스물다섯 살 때부터 수영 배우면서 시작해 가지고
음.
재미가 그때 들리셨구나.
저는 예 그러니까 제가 운동을 좋아하는지 몰랐던 사람인 거죠. 그래서 제가 몸이 좋았던 때는 스물여덟 이십 대 후반부터였어요.
아. 그때.
어.
예.
음.
그전에는 그냥 좀 마르기만 했고.
음.
음.
네.
효윤 씨는 혹시 뭐 생각 있어요?
아, 안 될.
이미 인스타에 많이 올라가 있더라.
아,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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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디 프로필에 대한 욕심이 있어요?
사진이 워낙 많으니까.
작년에 한번 생각을 했었어요.
어.
찍어볼까?
아, 재작년이구나. 제가 운동을 되게 열심히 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하루에 막 헬스, 헬스장 두 번씩 가고 매일매일 가고 그랬어요.
음.
주말에도 가고 그랬는데 아, 이게 운동만 해서는 안 되더라고요.
어.
술도 끊어야 되는 거고
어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먹는 것도 조절해.
오히려 그게 더 중요할 때가 있으니까.
어.
예, 그리고
어.
어.
먹는 것도 조절해야 되고 먹으면 안 되는 것들이 너무 많고 이러니까 와, 안 되겠더라고요.
그쵸.
그건 싫다.
그래서, 그래서 포기했습니다.
사실
음.
음.
예.
몸매는 식단이 칠십 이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어.
예예예. 운동은 삼십 정도밖에 안 되고.
먹는 거 안 되면 죽- 죽었다 깨어도 안 돼.
그래.
예, 그러니까
맞아요.
예.
예.
진짜 계속 먹는데 계속 운동하니까 건강한 돼지가 되는 느낌이에요.
그 맞아, 그렇지.
<laughs>
어.
음.
아니, 저 지금 트레이너 분도 저한테 말씀을 많이 해주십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일단은 한껏 체중을 증량시켜 놔야 된다고.
어. 어. 일단 bulk up을 해야지.
음.
왜냐면 이제 몸을 이제 만져보고 얘기를 하잖아요.
어.
음.
어떻게 빠지면 쉐입이 나올지는 안, 알고 있다 내가.
어.
음.
어.
그러니까 지금 bulk up을 해야 된다고.
어.
음.
그래서 많이 드시라고 저한테. 그래서 계속 뭐 닭가슴살 이런 거 먹을 거냐 필요 없고 그냥 많이 드시라고.
많이 많이 먹어라.
어.
대신에 술 드시지 마라.
그렇지.
합성률을 근육 합성률을 너무 떨어뜨린다.
어.
음.
음.
그리고 이 술로 먹은 훼손된 장기를 회복하는데 또 시간이 걸린다.
맞아.
어.
그렇기 때문에 술만 먹지 마라. 그래서 제가 강압에 의해서 술을 먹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음.
어떤 한 사람이 <laughs> 제가 먹고 싶지 않더라 하더라도
아 있죠,
음.
먹어라.
있죠.
이, 이런 얘기를 하면은 강압적으로 먹이는 한 사람이 있다.
음.
아하.
사회생활이라기보다는 나의 생명 연장을 위해서
어.
예.
술을 먹어야 할 때가 있다. 그러면 일주일에 한 회로 줄여라. 그래서 제가
음.
어.
한 회로 최소화해서 해볼까 합니다.
최소화해서.
진짜로.
근데 진짜 주의하셔야 될 게 저 너무 많이 봤거든요. bulk up 했다가 커팅 안 된 사람들을
안 된 경우 많아요.
어.
진짜 너무 많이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보면
봤거든요.
되는지 아십니까? 일 년 전에 마라도나로 돌아갑니다. <laughs> 제가 일 년 전에 마라도나로 활동했었거든요.
<laughs> 어.
이거 다시 최상의 어, 정말 정말 중량 많이 치는 오라도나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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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니 마라도나 전성기 때 말고
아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 나이 들고, 어,
은퇴하고 이, 어, 나이 들고 그 몸. <laughs>
전성기 때는 아니죠.
최근 마라도나.
아 예.
최근 마라도나죠. 목 없는 그분 있죠?
어.
그렇습니다.
어.
예.
네, 그분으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
예.
네.
<laughs>
핏블리라는 트레이너가 있습니다.
응.
유명한 유튜버예요.
음.
굉장히 건강한 몸을 가지고 있고
핏블리?
응.
핏블리라고 그 사람이 있는데 최근에 헬스장이 다 멈췄었잖아요.
응.
음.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재미로 개인 방송을 열어서 치킨을 시켜서 그 치즈볼을 먹었는데 표정이 딱 먹은 다음에 눈이
응. 응. 응.
뭐야?
봤어요.
어.
봤어요.
이렇게 맛있는 게 있어?
이렇게 맛있어? 그런 다음에 본인이 아예 약간 전환을 해서 타락한, 타락한 나 그러면서 먹방을 했는데 진짜 완전
어. 어.
어.
대폭발. 원래도 이 구독자가 제법 됐었는데 이때 재밌다 그러면서 시청자들한테 일반적인 어떤 식단에 어 먼저 뭐 드셨던 분들이니까 선배님이라고 불러요.
어. 어.
오늘은 타락한 짜장면 먹방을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서 주변에 트레이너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만한 사람들이 짜장면 치킨 먹으면서 너무 맛있다고.
어. 어. 어.
어.
그 요즘에 최근에 가장 인기 있었던 콘텐츠였습니다.
아.
네.
근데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 그렇게 먹는 거 조절을 하면 이게 먹는 게 인생의 큰 행복 중에 하나잖아요.
야 맞아요, 맞아요.
아주 행복이죠.
음.
근데 그거를 아예 포기하고 몸을 택하느냐.
그게 그래서 이게 다 그렇진 않겠지만 내가 만났던 이 트레이너들이나 그런 선수분들은 평소에 우울감이 좀 있어.
어.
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어.
음 그리고 좀 예민해.
예민해.
어 예민해요.
맞아.
예.
그리고 그런 분들이 이상하게 잔병치레 감기 듭니다.
어. 어.
아, 그런 것도 있어.
<laughs> 어 왜냐면 체지방 너무 없어
어.
되레 어,
가지고. 맞아요. 맞
어.
면역력이 떨어지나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봐. <laughs>
이게
실제로 그 약도 많이 복용하다 보니까 그 겉으로는 좋은데 한창 시즌 때는 속은 다 썩어 있었다.
그렇지.
뭐
맞아요.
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 많아요.
음.
그리고 내가 만났던 트레이너들 위주로 얘기하겠습니다. 다 그렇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에, 에, 네.
다 속들이 좁아요.
어. <laughs> 어.
다 밴댕이 소갈딱지들이야. 내가 만난 아.
스트레스 너무 너무 받아
그분들만 얘기하는 거예요.
네.
스트레스.
어, 그러니까 그게 나도 그렇게 될 것 같아.
어.
그렇게 관리하면.
음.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풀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너무 막 힘들었어. 힘들고 스트레스 받아. 그럴 때 매운 걸로 스트레스를 푼다거나 아니면
어,
음.
정말 맛있는 걸 먹으면 먹으면서의 그 행복감이 있잖아요.
어,
있죠.
음.
근데 그분들은 그거를 못 하니까.
안 되지.
어,
음.
철저히 통제해야 되니까.
그래봐야 닭가슴살 먹어야 되고.
어,
예.
그런 거에 비하면 황철순 씨는 되게 밝네요.
근데 요즘에 그분 또 완전 캐릭터 전환했잖아요.
네.
음.
어, 나 약한다. 그러면서
어.
아, 진짜?
되게 유쾌해졌어요, 이 사람.
그러니까 약한다라는 것이 이제 어느 정도 본인이 이제 시즌 전에, 그러니까
어, 어,
예.
대회 전에 이제 투여하는 것들 다 공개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 끝까지 본인이 내추럴이라고 주장을 하다가 사실 누가 봐도 아니라는 게 명확해졌는데
음, 어,
그지. 그래서
아예 전환했는데 오히려 그러니까 되게 느낌이 밝아진 것 같아.
음.
그래서 아니 별명이 그래서 내추럴 황이었어요.
예.
어,
내추럴이라고 해서. 근데 그게 아마 제 생각에는 제 추측입니다만은 결혼하시고 이제 아들 출산했어요.
어,
음.
그게 아마 이런 것들이 가정의 변화가 생기면서 제 추측입니다.
어,
저도 황철순 씨 팬이니까 오빠 뭔가 좀 내려놓고 재밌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시지 않았을까?
아, 비씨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내려놓은 것처럼.
음,
모르긴 뭐, 야, 뭐 예.
음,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이를 가지려면 본인이 뭔가 하던 거를 일단 다 멈췄어야 될 거예요.
어,
예.
음
그럼요. 예.
그래야 몸을 깨끗하게 만든 상태에서 아이를 가져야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면서 그냥 그래. 왜냐면 안 그래도 충분히 매력적이고 몸이 좋은 분인데 나는
음.
음.
왜 굳이 이렇게 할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거든요.
그리고
음,
예.
그분은 생각보다 굉장히 유연합니다. 그 춤추는 거 보면
예. 맞아요.
어,
진짜 유연해요.
춤, 춤 잘 춰.
예, 그래서 좀 깜짝 놀랐고 저도 황철순 씨 컨텐츠나 인스타 잘 보고 있습니다.
어. 재밌어요, 최근에.
네.
어, 그래서 재밌습니다.
나 우리 가게에 자주 오셨었어.
아, 진짜요?
음, 음.
아.
어, 그렇구나.
말은 아끼겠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어, 핏블리는 찾아보니까 제가 알고 있는 예, 여행 작가분이 핏블리 홍보대사 하고 계시네요.
아, 그래요?
음,
네, 김은지 작가님이라고 어, 여기 같이 해서 바디 프로필 최근에 찍었어요.
어. 아, 그렇구나. 어.
예, 어쨌든 아, 그 컨텐츠였구나.
네.
네.
네, 알겠습니다.